고기니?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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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수면에 베이트 피시가 보여가지고 급하게 crankbait 갖고 왔습니다. Crankbait랑 metal vibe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꽥꽥. 배스 한 마리만 잡게 해주라. 비거리가 안되면 metal vibe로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고기. 오, 크네. 오, 미안해. 오, 큰지 몰랐다. 오, 아이씨, 왜 이렇게 조그맣게 느껴졌어. 어씨, 얘가 물고 제 쪽으로 와가지고 조그만 녀석인 줄 알았어요. 짜치 잡았겠거니 했는데 왕건이 잡았습니다. <laughs> 야, 안전하게 립 그립으로 할게요. 자, 사이즈 괜찮은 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역시 가을은 무빙인 건가? <laughs> Crankbait에 아주 멋진 녀석이 잡혔어요. <laughs> 와, 진짜 깜짝 놀랐다. 얘가 끌고 오는데, 그러니까 고기를 걸었는데 엄청 진짜 완전 짜치 조그만 녀석인 줄 알았어요. 힘이 하나도 없고 그냥 질질질질 끌려오길래 얘가 먹고서 제 쪽으로 오고 있었어요. <laughs> 바로 앞에서 얘를 봤는데 사이즈가 엄청 괜찮은 놈이 저를 얘도 보고 서로 쳐다보더니 갑자기 힘써가지고 <laughs> 놀랬습니다. 아산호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laughs> 고기! 얘 한번 사이즈 재볼게요. 입 닫고 40. 안녕하세요, 고기어디의 김고기입니다. 아산호에 왔는데 사이즈 괜찮은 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까 프리릭으로 완전 조그만해 짜치 한 마리 잡고, 이동 중에 보니까 베이트 피시가 수면에 자글자글한 게 보였어요. 그래서 프리리그 던졌는데 입질 없다가 안되겠다 하고 차에 얼른 가가지고 crankbait 가져왔어요. 그래서 던졌는데 몇 번 던지니까 바로 물어졌어요. 작은 녀석인 줄 알았는데 큰 녀석, 사이즈 괜찮은 놈 4자 한 마리 잡고 인사드립니다. 아산호에 정말 오랜만에 왔는데 올해 처음으로 온 거죠. 작년에 오고. 여기 공사 중이어가지고 낚시 금지인 줄 알았는데 낚시 금지는 아니고 그냥 공사 중이라고, 공사 중인 구간에 위험하니까 하지 말라는 그런 표시인 것 같아요. 지자체에서 따로 낚시 금지하거나 그런 건 없었으니까 공사 중인 구간을 피해서 낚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분위기 좋네요. 오늘 오기 전에 아산호 조과가 어떤가 검색을 했었는데 좀 사이즈 작은 녀석들이 많이 나온다고 그런 조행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별 기대 안 했는데 괜찮은 놈 잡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11월이 됐는데 배스낚시 시즌 막바지이기도 하면서 많은 변화가 있는 시기이기도 해요. 그 대부분이 이제 기온 탓에, 기온의 영향으로 일어나는 변화들인데, 일단 그동안은 표층 수온이 낮고 깊은 곳에 물이 따뜻했으니까 배스가 좀 깊은 곳에 있었다면 이제는 그 따뜻한 물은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물은 아래로 내려가는, 섞이니까 웬만큼 이제 다 섞였다는 거죠. 다 섞여서 수온이 어느 정도 깊은 곳과 낮은 곳의 차이가 적어졌을 때 오히려 얕은 곳이 더 따뜻하게 되는, 햇빛 받아서 더 빨리 데펴지고, 그러니까 얕은 곳의 수온이 더 높아지는 시기가 됐을 거예요. 얕은 곳에서도 배스들이 잡히기 시작하고 먹이 활동이 활발해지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이게 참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은 알기가 힘든 게 9월 말 10월 해가지고 낚시를 계속 가면은 조과가 안 좋아요. 안 잡혀. 없어. 특히 저수지권 없으니까 계속 그것도 한두 번이지, 꽝 치는 것도 한두 번이지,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 못 잡다 보면은 이제 아, 이제 배스 안 잡히는구나, 추워져서 안 잡히는구나 하고 내년 봄에나 낚시 다시 하자 하면서 시즌 off예요. 배스 낚시를 그에 더 이상 안 하는 거죠. 그래서 11월 정도 되면은 배스가 다시 잡힌다는 사실을 모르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죠? 근데 11월 되면은 거짓말처럼 배스 조과가 반짝 살아나기도 해요. 그 점 참고하셔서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또 문제는 물론 <laughs> 날씨가 추워서 낚시하기가 힘들다는 게 문제이기는 하죠. 그리고 또 다른 변화로는 송어낚시가 개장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송어낚시터로 발걸음을 옮기게 되죠. 송어낚시 편하잖아요. 이렇게 발품 많이 안 팔아도 되고 발판도 좋고 낚시터니까 조과도 괜찮고 손맛도 좋고, 그래서 송어낚시로 많이들 옮기시는데 그 두 가지가 맞물려서 오히려 더 좋을 수 있어요. 배스의 활성도는 살아나는데 낚시하는 사람은 더 적어진다. 오, 완벽하지 않습니까? 11월이 기회일 수 있습니다. 수심이 굉장히 얕네요. 지금 한 1m 정도 들어가는 크랭크가 던지자마자 바닥을 찍을 정도예요. 이게 계속 바늘에 뭐 걸려 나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한번 메탈 바이브로 바꿔가지고 더 빠르게 운영을 해볼게요. 크랭크로 빠르게 운영하기에는 바닥이 닿아가지고 크랭크로는 빠르게 운용을 할 수가 없어서 메탈로 바꿔서 더 빠르게 운용을 해볼게요. 크랭크는 뭐 한두 번 던져놓고 한두 번 감으면 바닥을 찍어버리니까 계속 중간중간에 멈춰줘야 돼서 천천히 운용하는 게 좋겠다 싶을 때는 크랭크 쓰시면 될 것 같고, 한번 빠르게 해봐야겠다 하면은 바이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고기! 오, <laughs> 잘 맞아 떨어졌네요.
메탈 바이브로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크랭크는 지금 수심이 얕아가지고 한두 번 감으면 바닥에 다 버려서 조금 빠르게 운용하고 싶어서 이 메탈 바이브로 바꿨더니 이렇게 꿀떡 잡혀줬습니다. 와, 손맛 좋다. 재밌네. 생각한 대로 잡히니까 더더욱 재밌네요. 계속 해볼게요. 라인이 살짝 쓸렸으니까 이 부분 제거하고 계속 해보겠습니다. 아시죠? 라인 체크할 때는 고기어디 자석 낚시 모자 짜투리 라인 주머니에 잘 가져갈게요. 배스의 사냥 실력과 스피드를 믿고 그냥 쏘고 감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상시 서밍을 하면 뒷백이 나더라도, 그러니까 뒷땅이 나더라도 백이 안 날 수가 있어요. 큰일 날 뻔했네. 근데 고기! 한 마리 또 했습니다. 이번에도 바늘이 두 개 다 걸렸어요. 애들이 진짜로 먹으려고 꿀떡꿀떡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산호 배스입니다. 고기!
오, 제일 조그만 놈이 손맛도 좋네. 와, 털렸다. 왜 안 털리나 했다. 낚시가 굉장히 쉽죠. 그냥 던지고 감고 입질 오면 잡고. 낚시한 지 1시간도 안 됐거든요. 이 정도 잡히는 것도 상당히 괜찮다고 보는데 활성도가 더 좋아질 겁니다. 지금 10시 40분 정도 됐는데 제가 한 10시 정도부터 낚시를 시작했어요. 만약 좀 더 일찍 와가지고 이른 아침부터 했다면 조과가 더 좋지 않았을까 합니다. 근데 아침엔 또 너무 춥잖아요. <laughs> 또 모르지. 아침에는 조과가 안 좋을 수도. 그냥 충분히 자고 천천히 와도 손맛을 즐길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laughs> 아, 바로 앞에 돌틈에서 튀어나와서 <laughs> 뭐냐? 자, 귀엽다. <laughs> 요 앞에서 살짝 멈췄더니 바로 튀어나와서 물었어요. 또 다른 무빙 루어 스피너베이트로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천천히 일정하게 해보려고요. 스베 몇 번 해봤는데 오늘은 더 빠른 액션에 반응이 좋은 것 같네요. 오늘은 아무래도 빠른 움직임에 반응이 좋은 것 같아서 메탈 바이브로 다시 바꿨습니다. 뭐야 이거. 뭐 걸렸어. 배스야? 배스네? <laughs> 야, 너 진짜 빠르다.
고기, 고기. 고기. 와. 좀 가라앉혀서 운용을 했더니 또 나와줍니다. 작은 애들도 손맛이 좋네요. 그렇게 작지 않구나. <laughs> 멀리서 봐서 작은 줄 알았는데 안 작았어요. 오늘 아주 무빙 루어에 재밌게 낚시하고 있습니다. <laughs> 고맙다. 힘 세구나 너. 고기니? 고기! <laughs> 와, 수초에 아주 직공을 했더니 <laughs> 수초 걸린 줄 알았는데 고기였네요. 어우, 좋아. 진짜 힘세다. 야, 손맛 너무 좋은데? 빵빵하고 묵직합니다. 아주 건강한 배스가 나왔습니다. 앞에 수초가 듬성듬성 보이는데 거기에 그냥 바로 바짝 붙여서 던졌어요. 그래서 수초 걸린 줄 알았는데 아주 튼실한 놈이 물어준 거였네요. 아, 오늘 아주 이 무빙 루어로 crankbait 그리고 메탈 바이브 이걸로 굉장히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역시 가을의 아산호는 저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오늘 너무 재밌게 낚시했고 아마도 11월 당분간은 이런 재밌는 낚시가 이어지지 않을까 해요. 여러분도 너무 일찍 배스 접지 마시고 한번 이런 아산호 같은 데 나와서 낚시해 보시면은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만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기!